십삼 년 이십오 번 기출 보겠습니다. 이제 이 문제도 다른 문제처럼 두 행성의 공전주기 그리고 궤도 장반경을 가지고 P의 제곱은 A의 세제곱의 식을 이용해서 어, 문제를 풀, 푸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이제 A 행성의 값은 사용하지 않고 B 행성의 값만 어, 사용해서 어, 문제를 풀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B 행성에 주어진 값, 값이랑 이제 여기 나와 있는 이 식, 이 식 이걸 이제 이용해서 어, 접근하면 되겠습니다. 어, 먼저 어, 주어진 식과 그리고 이 행성계 주기랑 궤도 장반경 관계식을 이렇게 썼습니다. 어, 문제에서 보면 중심별의 질량이 태양 질량과 같고 라고 했죠. 그래서 이 값은 일이 됩니다. 일 플러스고요. 그리고 행성 B의 질량이 영 점 영삼이 되는 것이죠. 그리고 P의 제곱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공전 주기가 팔 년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팔의 제곱이 됩니다. 는 A의 세제곱 이렇게 해요. 어, 그런데 음, 이 팔의 제곱은 사의 삼 승 이렇게도 쓸 수 있겠죠. 이렇게. 그리고 일 플러스 영 점 영삼 이렇게 이제 식을 이제 바꿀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뭐를 하면 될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음, 이 형태의 식으로 어, 이 식의 형태로 어, 문제를 식을 바꿔주면 좋겠다, 이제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괄호 안에 들어있는 것에 n승, 지금 여기는 지금 이제 일 승인데 n승으로 바꿔주면 좋겠다 라고 해서 n승으로 바꿨을 때 이 식으로 이제 바꿀 수 있으니까요. 그래서 어, 결국 이 내용 괄호 안에 들어있는 것은 이걸로 바뀔 텐데 어, 우리가 알고자 하는 것은 지금 궤도 장반경을 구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등호의 반대편에 나가는 이 궤도 장반경 A만 남기면 좋겠다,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음, 여기 삼 승으로 되어 있는 것을 각 항에다가 다 같이 나눠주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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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을 이제 쓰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 형태가 어, 이 형태와 이제 같게 되는 거니까 그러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일 더하기 n 곱하기 x 이렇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이것은 결국 일 더하기 영 점 영일 이렇게 되는 거죠. 영 점 영일. 그리고 이것에다가 곱하기 사를 한 값이 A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일 점 영일 곱하기 사를 해서 사 점 영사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궤도 장반경 A는 사 점 영사 바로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주어진 표에서 A 행성의 값은 사용하지 않고 어, 그냥 B 행성의 값만 사용해서 문제를 푸는 게 어, 핵심일 것 같습니다.